드디어 저희 신의상이 옵니다. 자, 저는 말이죠. 이렇게 딱 이런 느낌의 신의상이고요.
신의상은 올라와서 방송해주라.
뭐 할 수야 있지. 못할 건 없지.
지금도.
나 저 올라와 있잖아. 안 그래도 <laughs> 오늘 사장님이 <laughs> 가끔 올라와 <laughs> 이러셨어. 아니 기껏 이렇게 그 왜 가?
난 지금도 쌍족에 발전이라 생각한다. 너무 고맙다. 예.
왜 안 해? 이러면서 그래가지고 오늘 너 오늘 올라와 <laughs> 이래가지고 내 <laughs> 짜증.
눈에 잘 가자고 해줍니다.
아니 나는 약간 근데 나는 이게 내가 이게 부끄러워하고 뭔가 싫어하니까 그 반응을 더 즐기는 것 같아가지고 나 이제 안 그러려고.
아직 덜 올라갔다고 생각해요.
나 이제 뻔뻔해지려고. 나 이제 그냥 아무렇지도 않으려고. 히나는 아 엄청 상의 처음 봐?
데뷔하고 히나님 상의 처음 보는데 오늘 신의상 본 뒤인가요?
아 그래? 아 그래 알았어. 자 됐지? 자. 아 아휴.
솔직히 상이 더 상인데 치마 본 지가 한참 된 것 같아.
치마? 아, 내 교복 치마? 어? 냥아. 나 머리 뭔가
신의상 피읍치읓.
너희 진짜 별로다. 오늘은 사장님 말씀이니까 이렇게 하는 거야. 니네가 뭐라 하든 이제 무시할 거야. 니네가 흐흐흐를 치든 오를 치든 난 다 무시할 거야 이제.
히나 목소리가 잘 안 들리네. 잠깐만 기다.